이거 지금 안 사두면 백 퍼센트 후회해요. 올영세일 추천템 가볼게요. 마녀공장 퓨어 클렌징 오일 딥 클린. 정말 많은 클렌징 오일 제품들 만나봤지만 마녀공장만큼 제대로 지워주면서 산뜻하게 마무리되는 그런 제품 찾기 진짜 진짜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심지어 저는 이 제품 이렇게 쟁여두고 있습니다. 머리 날리는 걸로 고생하시는 분들 이 제품 꼭 써보세요. 어노브 히팅가드 노워시 트리트먼트. 젖은 머리카락 위에 바르면 단백질을 안으로 쏙쏙 넣어줘서 무겁고 끈적이는 느낌 없이 머리를 차분하게 가라앉히기 너무너무 좋아요. 그동안 써봤던 헤어 에센스가 별로다 하셨던 분들 노워시 트리트먼트 꼭 써보세요. 겨울에 들뜨는 베이스로 고생한다 하시는 분들 이 제품 꼭 들여놓으세요. 나가서 뿌리기만 하면은 안개 분사되는 앰플 미스트가 속 광채와 베이스를 진정해주는 효과까지 있어가지고 화장 전후 상관없이 모두 잘 뿌려주고 있습니다. 우리 겨울 되면 머리 감기 너무 귀찮잖아요. 드라이 샴푸 꼭 써보세요. 가벼운 사용감 대비 머리에 떡짐을 정말 정말 잘 없애줘서 누가 봐도 머리 감은 머리처럼 만들어줄 수 있는 이 섀도우 팔레트만큼 정말 우아하고 고급지게 만들어주는 컬러 없습니다. 특히 눈 사이가 여기 좁으신 분들 있죠. 그런 분들은 컬러를 진한 걸 쓰면 쓸수록 눈이 촌스럽고 답답해 보이거든요. 이거 컬러 너무 잘 나왔어요. 특히 제 사랑 이 두 번째 컬러 한번 발라보세요. 백화점 아이크림 좋은 거 아는데 비싸서 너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 이거 들여놓으세요. 무겁거나 끈적이는 느낌 없이 싹 스며들어서 눈가를 자는 동안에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너무너무 좋아요. 특히 건조한 계절에 눈가주름 생기기 진짜 진짜 쉽거든요. 이럴 때 관리해줘야 돼요. 어디를? 눈가를. 이것만 쟁여도 꽁냥분들은 성공한 거예요.